네. 자, 삼십일 번 보세요. The cost of interruptions are well documented. 자, 방해야, interruption이. 그럼 이 방해의 cost는, cost는 대가, 희생이에요. 이 방해의 대가는 are well documented. The document가 기록이야. 그래서 잘 기록되어 있다. 방해의 대가가. 자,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자, lamented 하면 이게 슬퍼하다, 되게 애도하다, 약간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여기서 자, 그것들을 애도했대, 슬퍼했대. 뭐를? 뭐 했을 때? When he described. 그가 묘사했을 때야. 묘사하면서 뭐야? That lovely poem. 하, 그 아름다운 시, 그 사랑스러운 시를 묘사할 때 되게 슬퍼했대. 자, 그 시는 어떤 시야? 관계대명사 that절. 관계대명사 that didn't get written. 다 쓰여지지 못한 시야. 다 쓰지 못한 시. Because 뭐 때문에? Someone knocked on the door. 어, 아름다운 시를 딱 쓰려고 하는데 누군가 노크를 해버렸어. 그래서 다 쓰여지지 못한 이 사랑스러운 시를 얘기하면서 그는 굉장히 이를 슬퍼했다. 그 방해에 대해서 되게 슬퍼했다. 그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야? 방해로 인해서 굉장히 좋은 게 나올 수 있었는데 거기서 멈춰진 것들이 많다는 얘기 하고 싶은 거거든. 자, perhaps. 자, 아마도 가장 유명한 literary example. 자, 가장 유명한 문학적인 예는 자, 언제 일어났어? 천칠백구십칠 년에 일어났대. 그때 무슨 일이 있었을까? 자, 그때 사무엘 테일러 자, 콜리지라는 시인이 started writing his poem. 지금 자, 쿠블라 칸이라는 자기의 시를 딱 쓰기 쓰려고 시작할 때야. 네, 어디서 나온 시야? From a dream he had. 아, 그가 딱 꿈을 꾸고 나서 쿠블라 칸이라는 시를 딱 쓰려고 했는데, 근데 그때, but then, 그때 was visited. 자, 이 사뮤엘 테일러가 was visited, 방문을 받았다지. 그래서 was visited 했었어요. 누구에 의해서? Un, unexpected, expected guest. 뜻밖의 예상치 못한 손님한테 방문을 받게 됐어. 그때, 그때, 그때 그, 그, 그때 아주 문학적으로 가장 유명한 예가 이때 일어난 일이야. 이거지.
자, for Coleridge by coincidence. 자, 이 Coleridge 이 시인에게는 by coincidence. 자, 우연이야, 우연히. 공교롭게도. 자, coincidence가 우연의 일치야. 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 근데 the untimely. 그럼 timely 하면 시기에, 시기에 적절한이란 뜻이고 untimely 하면 때맞지 않는 손님이겠지. 때맞지 않는 손님이 at the particular 특히 나쁜 때 딱 온 거야. 딱 좋지 않은 그때 딱 온 거야. He forgot his inspiration. 자, 그래서 그 시를 쓰려고 했는데 영감이 막 떠오르고 있었는데 잊어버렸어. 그리고 left the work unfinished. 그 작품은 미완성으로 남아, 남겨지게 되었다. 이거죠. 자, unfinished. 여기서 untimely, coincidence. 어, while. 자, while이 여기서 though 같이 쓰인 거예요. 자, 그리고 there are many documented cases of sudden disruptions. 자, 갑작스런 지장, disruption도 결국 지장을 주다, 방해예요. 갑작스런 방해에 많은 기록된 예가 있지만 이거야. 자, 어떤 방해? That have had significant consequences for professionals in critical roles such as doctors, nurses, control room operators, stock traders, and pilots. 자, 여기까지 딱 끊어야 돼. 여기까지 while 절에 끊어지는 거야. 그러면 굉장히 의사나 간호사나 그 다음에 어떤 중요한 어, 의사나 간호사나 어떤 control room operator, 어떤 관제실, 뭐 비행기 관제탑 운영자나 아니면 stock trader, 주식을 주식하는 뭐 딜러 같은 거 있지? 주식 거래자들이나 아니면 조종사 같은 같은 굉장히 결정적이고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전문가들에게, 자, 프로페셔널 중에 전문가들에게죠. 굉장히 중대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아니면 안 좋, 안 좋게 말하면 심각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갑작스러운 지장, 방해의 케이스들, 기록된 케이스들은 굉장히 많지만 이거예요. 많지만 그 방해들이, 자, they are 방해들이 also impact. 그러니까 당연히 그 전문가들이나 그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중요하지. 파일럿이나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다른 사람의 생명을 다룰 수 있고 막 의사도 그렇잖아. 당연히 그런 건 중요하지만 근데 그 지장이나 방해가 또한 impact. 자, 우리한테도 영향을 주는, 우리 대부분한테도 영향을 줄 수 있어. In our day, everyday lives. 뭐야? 우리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자, 분사구문이에요. 콤마 slowing down work productivity. 뭐야?
우리의 일의 생산성을 저하시키고 and 일반적으로 increasing. 자, 여기서 다 ing 분사구문이에요. stress level, 우리의 스트레스 수치를 증가시킨다 이거죠. 그러면 어, 당연히 막 그런 총각을 다투고 이런 사람들한테도 엄청 큰일이지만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방해나 지장들이 우리의 생산, 일상생활에도 생산성을 낮추고 스트레스 수치를 높인다는 말이지. 그러면 자, 이거 볼까? 방해는 중대하게 hinder, hinder이 방해한다야. 결국에는 이것도 productivity와 creativity 뭐야? 생산성과 창의성을 저해한다는 거지. 자, 영향을 주면서 뭐 historical, 그럼 역사적 인물들한테도 그랬는데 우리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주는 거야. 이 방해나 지장들이. 근데 갑작스러. 근데 이게 음, 뭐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니까 이게 쉽지 않죠. 일부러 그랬으면 화라도 내는데, 그지? 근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영향을 줍니다. 그 얘기예요.